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Book two의 fourth chapter, 네 번째 과입니다. Purity of mind and unity of purpose. 자, purity라는 것은 뭡니까? Purity? 순수성이죠. 순수성. 네. 순수성. 어디에? 마, 생각. 원래 마인드는 생각이죠. 생각. Mind control 그러죠. 생각의 순수성과 unity. 일치죠. 일치성. 예, unity는 일치성이죠. 뭐에 대한 일치성? of 이하의 purpose, 목적의 일치성, 연합 이런 거죠. 네. 자, 보시면 a man is raised up. 한 사람은 raised up이라는 것은 길러지다, 키워지다 라는 거죠. 뭐로부터? From the earth. 지구로부터 키워진다. By two wings. 두 개의 날개로. 네, 날개를 어떻게 그려야 되나요? 이렇게 날개라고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근데 날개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림이 아주 엉망이지만 피카소만 제 그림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wings, 날개와 더불어 음, 지구로부터 키워진다, 양육되어진다 라는 의미예요. 그랬을 때 그 두 개의 날개가 뭐냐? 하나는 simplicity, 이거는 단순성이죠. 단순성. 그리고 purity. Purity는 뭡니까? 순수성이다 라는 말이죠. 예. 다 어디서 왔습니까? Purity는 pure에서 왔고요. 네, simplicity는 어디서 왔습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simple이라는 단어에서 왔죠. 그래서 simplicity, 예, pure에서 purity 이렇게 왔던 거죠. 그래서 이 simplicity와 purity라는 두 개의 날개에 의해서 이 지구, 이 땅으로부터 사람은 길러진다. A man is raised up from the earth by two wings, simplicity and purity. 되셨죠? 자, 그러면 there, 거기엔 must be simplicity. 거기엔 있음에 틀림이 없다. Simplicity. 음, 단순성이 있음에 틀림이 없다. In his intention, 그의 의도 안에. 그리고 purity가 있음에 틀림이 없다. 이 purity는 어디 안에? In his desires. 자, 그의 desires, 그의 열망 안에 순수성이 있고 his intention, 의도 속에 어떤 simplicity, 단순성이 있음에 틀림이 없다. 네. 무슨 말일까요? 뒤에 조금 더 설명이 어, 나오는데요. There must be simplicity. 거기. 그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추구해야 될 걸 얘기했죠. 두 개의 날개들. 근데 거기에는 뭐가 있냐? 의도에 있어서의 단순성과 그 열정에 있어서의 purity. 이 두 가지가 있어야 함에 틀림이 없다.
그죠? 어떤 거? 그냥 그냥 너무 단순한 거. 너무 그냥 naive, naive, naive. 이거는 너무 순박한 것 중에서 너무 바보처럼 순박한 거. 이런 거 말고, 예, purity in his desires. 그 열정에 있어서의 순수성, 그리고 그의 의도에 있어서의 단순성. 그러니까 오직 주님만을 위한 어떠한 거 한 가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막 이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고 막 이런 거 이런 거 말고 simplicity in his intention and purity in his desires, 이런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Simplicity leads to God. 그래서 이러한 단순성, 아주 심플한 어떠한 면에서의 네, intention, 심플한 intention 이런 거는 뭐냐? 하나님에게 이끈다. Leads to 이하까지 이끈다. 하나님에게. 그리고 purity. 이러한 순수성은 embraces, embraces, 이렇게 포용하다, 포용하다. 예, 이렇게 안으로 끌어안는 거죠. 그리고 enjoys him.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끌어안는다. 뭐가? Purity가. 됐습니까? Simplicity leads to God. Purity embraces and enjoys Him. 하나님을 enjoy하는 거. What is the purpose of human being? 인간의 제일 되는 the first purpose of human being. 인간의 첫째 되는 purpose, 목적이 뭡니까? Human being is to enjoy God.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 그죠? 그게 뭡니까? 우리 인간의 첫 번째 되는 목적이죠. 그랬을 때 enjoys him, purity embraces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If your heart, 너의 마음이 free from, 이 free from은 없다, 제거되다, 자유롭다, 거기서 이런 말이죠. 너의 마음이 뭐가 없어요? Ill order affection. 사악한, 여기 ill은 악한이란 뜻인데요. 원래 ill은 아픈, 뭐 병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사악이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사악한 ordered affection으로부터 없는, 그러니까 free한, 자유로운 너의 마음이 만약 그렇다면 if your heart is free from ill order affection. 네, 이렇게 하면 뭡니까? 외국에서는 fat free 음식에 뭐가 적혀 있냐면 fat free 이런 게 적혀 있어요. 그럼 여기서 fat free라는 것은 뭐냐? fat 지방이 없는, 이렇게 없는이라는 말이에요. 이 되죠? 예. Fat free, 그러니까 fat에서 자유롭게 해주는, 근데 무슨 말이냐? fat이 전혀 없는, 지방이 없는 그런 음식일 때 그 로고 이렇게 뭐 거기에 글귀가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If your heart is free from ill order affection, 사악한 ordered, 그 질서정연한 affection, 그 애정, 애정으로부터 너의 마음이 네, 자유롭다면 no good deed will be difficult for you. No good deed. 선한 행위는 부정어로 해석해요. 여기에 no가 있잖아요. 어렵지 않다. 누굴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어떠한 상태일 때? Ill order. 그렇죠? 사악한 그 방향으로 질서되어진 affection, 감정으로부터 free from 없다면 뭐가? Your heart, 너의 마음이 no good deed will be difficult for you. 너에게 있어서 어렵지 않을 것이다. 뭐가? Good deed. 어떠한 선한 행위가 너를 위해서 어렵지는 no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If your heart is free from ill order affection, no good deed will be difficult for you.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길지 않은 내용이지만 생각할 게 좀 많죠. 뭐에 대해서 얘기했습니까? Simplicity, 단순성에 대해서 얘기했죠. 또 하나는 purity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래서 simplicity라는 것은 뭐에 대한 for his intention, 의도, 의도에 있어서의 simplicity가 필요하고 또 purity, 열정에 있어서죠. 그래서 purity in his desires, 열정에 있어서 어떤 purity, 순수성이 있어야 두 개의 wings, two wings, 이 two wings에 있어서 한 사람, a man is raised up, 음, 자라진다. 어디서부터? From the earth, 땅, 지구로부터 by two wings. 이렇게 이 내용들을 우리가 다루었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